네, 안녕하세요. 이날은 그 농막을 설치하기로 한 날입니다. 일요일이고요. 그래서 농막을 설치하기 전에 잠깐 시간이 나서 이렇게 새벽에 한 여섯 시경 된 것 같네요. 어둠이 약간 있죠. 그래서 새벽에 그 아침 식사하기 전에 이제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연못을 예, 싹 그 정리를 하려고 지금 연못에 들어갔습니다. 이 연못은 그 제가 최초로 만든 연못이고요. 그 일 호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포크레인 기사가 이렇게 땅을 파서 그 포크레인 삽으로 돌을 쌓아서, 제가 쌓은 건 아니고요. 돌을 큰 돌들을 쌓아서 만든 최초의 그 일 호 연못입니다. 그래서 그 굉장히 그 공을 들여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러니까 저도 많이 애착이 가고, 또 여기가 물이 제일 깨끗해요. 이 그 내가 많이 판 연못 중에 여기가 제일 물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도롱뇽도 살고요. 또 다슬기도 개울에서 잡아놓은 거 여기서 잘 살고 있고요. 또 우렁이도 또 살고, 기타 뭐 개구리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들이 여기서 민물고기도 좀 잡아 넣었는데 그 많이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이 그, 그 석창포 같은 것들은 많이 이렇게 잘라냈는데도 지금도 있어요. 근데 워낙 그 많이 자라니까요. 아주 뭐 그냥 엄청나게 자라요. 뭐 잘라내면 또 자르고 또 그 잘라내면 또 자라고 막 하니까 그 그때그때 제거를 해주었는데도 이렇게 그냥 커져 버렸어요. 그래서 수상식물이 저기 이 연뿌리 키우는 연못에서 있던 거를 그 올 봄에 이리 옮겼잖아요. 그래서 옮겼는데 저게 엄청나게 컸습니다. 그 내 키 정도 커버려 가지고 저 뿌리를 이제 삽으로 절단해서 꺼내는데 뭐 혼자 들지 못할 정도로 아주 무겁습니다. 저게 얼마나 컸는지. 근데 아, 저거는 너무 그 많이 커요. 아주 엄청나게 큽니다. 그래서 겨울에도 무난하니 또 잘 나더라고요. 저게 나는 죽을 줄 알았거든요, 추워서. 근데 겨울에도 아무 이상 없이 그 살아 있어요. 가지고 이게 번식력도 빠르고, 그 맨 처음에는 그 조그만 거 어느 정도 될까요? 그냥 조그만 거 한 주먹만한 거 있죠? 그 화분에 담겨 있는 거. 그러니까 물에 잠겨서 화분에 담겨 있는 걸 팔았어요. 그거를 하나 사왔는데 저렇게 많이 번식이 됐어요. 그래서 그 작년에 사다 심었잖아요, 봄에. 근데 그 이 년 사이에 지금 여기도 심고 저쪽 또 다른 쪽에도 심고 하니까 그 엄청나게 번식됐죠. 많이 번식됐고 순식간에 커지더라고요, 저건. 그 짧은 기간 내에 저렇게 많이 커져요. 그래서 저거를 싹 그 뿌리채 뽑아버리고 한두 개 정도 남겼어요. 그래도 아쉬워서. 근데 저기에 이제 다슬기도 살고 여러 가지가 사는데 전혀 물이 보이질 않아요. 어떤 때 보면은 저런 석창포나 이런 수상식물들이 가리고 있어서 그늘이 지죠. 그러면 그 밑에 쪽에 이제 이끼도 끼고 이렇게 파란 이끼 있잖아요. 위에 떠다니는 거 말고. 그게, 그게 좀 이제 끼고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생겨요. 그래서 그동안 미뤄왔던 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가 올 때 저런 것도 해야 해요. 그래서 저렇게 이제 장화 신고 들어가서 막 이렇게 손질하면 흙탕물이 되는데 물이 유입되면서 정화가 되니까 그 이날도 비가 왔거든요. 그 태풍 오기 전인데 물이 많이 유입돼요. 땅속에서 나가지고. 그래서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전체적으로 제 땅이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물나요. 뭐 여기저기서 물이 나니까 그 이런 연못을 파서 그 물들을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관리하고 나머지 땅들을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제가 예, 설계를 해서 하고 있는데, 아무튼 이 연못은 그 최초에 만든 연못이기 때문에 제가 매일 이렇게 가꾸고 많이 정성을 들여요. 근데 올해는 이상하니 뭐 이것저것 뭐 연못 파다가 뭐 또 시간 보내고 뭐 전망대 만들다 시간 보내고 뭐 이래저래 그냥 뭐 이거 연못 돌볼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하고 있고요. 또 여기도 풀이 왜 이렇게 많이 자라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풀로 그 덮여서 이거 연못 안 보이잖아요. 이제 나중에 싹 정리해 놓으면 보세요. 이제 연못이 나타나지. 근데 그 잡풀들이 연못을 덮고 있어요. 그 돌을 쌓았는데도 저기 버드나무도 많이 자라서 저기 이제 그늘 좀, 좀 그늘이 치고 버드나무도 싹 자르고요. 여기는 이제 두 번째 판 연못이죠. 제가 두 번째 판 연못인데 이것도 포크레인이 땅은 팠지만 제가 돌은 쌓았어요. 그거 이제 예, 쌓아가지고 많이들 그 지금 막 이십만이 넘으신 것 같은데 그 구독자들이 보신 게 동, 저 동영상 시청한 게 이렇게 지금 풀로 쌓여 있습니다. 근데 이 땅이 대지로 돼 있는데 제가 이제 내려가면 이런 연못들을 관리하고 이런 거를 또 뭐 예, 예쁘게 꾸미고 돌도 다시 쌓고 보완을 하고 이래야 하는데 사실적으로 너무 많은 일들이 눈앞에 있으니까 이런 연못들은 그 돌볼 겨를이 없어요. 솔직히 일 년에 한 번 정도 돌볼 수 있을까요? 이 관리가 전혀 안 돼요. 그래서 땅도 넓은 관계가 있고요. 그 제가 이제 이게 그 영상에서 내가 유튜브 영상에서 한 두 번은 속, 제 속내일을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원래는 땅 구입을 이 대지 이거 삼, 이백칠십 평인가 되죠. 이거 하나만 살려고 했어요. 이게 욕심이 나서. 그래서 이제 땅 파시는 분한테 이거 하나만 사겠다고 하니까 안 파시는 거예요. 이게 안 팔고 전부 다 그 천사백 평을 다 사라는 식이었고 따로 띄어서는 못 판다. 그 결론적으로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. 이 땅을 사기 위해서는. 그래서 뭐 다른 땅도 구입하게 돼서 이렇게 넓어져 버렸는데요. 제가 뭐 욕심이 많아서 이렇게 많은 땅을 산 건 아니에요. 그냥 그 어쩔 수 없는 그 상황이 돼버린 거죠. 이 땅은 좀 사고 싶은데 그 이제 땅은 나와 있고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전부 사게 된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뭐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. 뭐 여기저기 뭐 그냥 벌려놓다 보니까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제 생각도 참 답답해요. 뭐 한 백이십, 뭐 이게 삼, 이백 평, 삼백 평이면 딱 좋거든요. 주말에 내려가서 좀 관리하고 뭐 그 바베큐 같은 거 이런 거 해 먹고 뭐 좀 쉬고 놀고 오고 하면 딱 맞는데, 이게 뭐 넓, 넓다 보니까 이거 뭐 풀을 또 그냥 방치할 수도 없고 뭐 이리 뛰다 저리 뛰다 뭐 이거 하다 저거 하다 하면 뭐 정신없이 그냥 하루 가버리고요. 뭐 그렇다 해서 딱 눈에 보이게 뭐 표시나는 것도 없고요. 그렇잖아요. 뭐 딱 어디 그냥 정리된 게 없어요. 지금 제가 봐도. 그래서 지금 연못들은 많이 팠습니다. 이게 장기적으로 이제 연못들은 제가 이제 활용을 하려고 이렇게 파놔요. 그러면 연못이라는 거는 그 파서 뭐 일, 이 년 사이에 이 그 풍경이나 기타 뭐 고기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요. 그래서 몇 년, 이제 한 최소한 삼 년 이상은 돼야 자연스러운 연못의 풍경이 그 연출되고요. 그 모든 식물들이 이제 그 예, 식물이나 기타 수상식물도 마찬가지겠지만 기타 여러 가지 이제 예, 우리 한국 토종 이렇게 개구리나 뭐 이런 것들이 여기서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. 지금 이것도 지금 이 년 됐습니다. 이 년. 아까 그것도 이 년 됐고 이제 삼 년 돼가요. 그래서 보면은 이제 앞, 앞으로 잘 가꾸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게 땅이 다져지고 거기에 따라서 침전물이 자꾸 밑으로 내려가서 물이 고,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고이게 되고 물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장기적인 안목에서 제가 연못들은 빨리빨리 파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차후에 귀농, 안전 귀촌에서는 이제 여유롭게 이제 다니면서 연못도 관리하고 뭐 뭔가 또 여기저기 다니면서 고기 같은 거 민물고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메기도 좀 키워보고 싶고, 토하라고 그 새우 있잖아요. 새우, 토하 새우를 키우시라고 이렇게 많이 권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것도 한번 키워보고 싶고, 이런 데다는 이제 그 연못이 이렇게 여러 개니까 뭐 금붕어, 비단잉어, 뭐 여기는 금붕어, 여기는 비단잉어 키우고 여기는 뭐 키우고 여기는 뭐 키우고 이런 식으로 그거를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연못마다 그 각자 다른 이제 예, 그걸 해서 이렇게 꾸며보고 싶어요. 그러면 그 여기 보면 여기 가면 이런 고기들이 있고 저기 가면 저런 고기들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, 또 맨 밑에는 또 토하 뭐 새우 키우고 그 우, 위에는 또 우렁이 키우고 지금 여러 가지를 구상은 하고 있어요, 나름대로. 그래서 장기적인 암, 그 뭐, 먼 이제 한 오 년 후를 보고 지금 연못은 파놨어요. 그래서 물이 많이 나는 땅이니까 그걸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지금 파는 거고요.
이제 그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그 연못을 많이 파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래요. 뭐 왜 쓸데없이 그 땅만 파가지고 연못만 만드냐고. 연못 만드는 것도 돈 들어가요. 포크레인 불러서 땅 파야지. 또 돌 쌓아야지. 근데 저 밑에는 그냥 논에다가 그냥 돌도 안 쌓고 했는데도 연못은 잘 꾸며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돌 쌓는데 상당한 그 시간도 들었고 상당히 힘들게 쌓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해 놓은 거니까요. 조금씩은 이제 위쪽에 변화를 주면서 이제 예, 서울서 이제 서울이든 어디서 이제 고기들을 사다가 이제 제가 근데 여기 이 주말 귀농만 해서는 이게 고기 그 물고기들을 사다 넣어봐야 새들이 다 잡아먹고 뭐 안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새들이 뭐 철새들이 날라와서 벌써요. 밑에 연못에는 뭐 우렁이도 잡아먹는 것 같고요. 그 미꾸리나 뭐 기타 뭐 메기나 이런 것들 키우고 있는데 밑에 연못에 뭐 그런 것들 잡아먹고 그러겠죠. 근데 제가 귀촌에 있다고 달라질 건 없는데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보니까 관리는 되겠죠. 이렇게 조그만 연못은 의외로 그물을 친다든가 뭐 방법을 연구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아주 그 예쁘게 좀 그 연못들을 구경거리가 되게 또 만들어 볼 작정입니다. 그래서 음, 여기도 수상식물 저기 있잖아요. 이 굉장히 넓은 그 수상식물, 그거 저 밑에 그 연못에서 두 뿌리, 여기도 두 뿌리 키우, 저기 했네요. 그래서 그 굉장히 지금 많이 컸는데 다 잘라 버렸어요. 예, 다 잘라 버렸어요. 수상식물을 이거 말고요. 어, 언제 과천 화해 집화장 가서 수상식물을 또 다른 거를 좀 사다 키워볼 생각이에요. 지금 어, 요번 주에, 근데 요번 주에 가서 사서 내년에나 봄에나 할까 지금 그런 생각에, 지금, 지금 심어봐야 겨울 뿌리 못 내리면 겨울에 얼어 죽으면 뭐 그만이니까. 수상식물도 굉장히 종류가 많고요. 음, 다양하고 뭐 그래요. 그래서 그거 수상식물 키우는 것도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. 제가 옥상에서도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 내려오니까 이제 석창포는 옥상에서 키우던 걸 지금 여기다 심어갖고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됐어요. 엄청나게 번식됐죠, 진짜. 옥상에서 한 그 조그만 항아리에다가 흙 넣어가지고 키우던 거예요. 근데 여기 내려와서 이렇게 다 번식한 겁니다. 여기 진짜 연뿌리 연못은 이게 이 앞이 그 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냥 이 안이 이 입구가 이렇게 돼서 다 잘라내고, 요번에 그 저걸 그 포크레인 삽으로 이게 수상식물들을 떠서 저 밑에다가 심었고요. 여기 도로를 넓히는 바람에 여기가 저 서서 지금 작업하는 곳 이쪽으로 다 흙으로 메꿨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이쪽을 좀 도로를 넓히는 데 활용하려고 지금 저길 다 잘라내 버렸고요. 그 여기는 이제 가물치가 삽니다. 가물치를 제가 네 마리를 넣었잖아요. 올 애들 오월 달인가 유월 달에 넣었잖아요, 제가. 그래서 가물치가 네 마리가 살고요. 붕어도 있고요. 여기는 붕어가 엄청 저 한 손바닥만한 것들이 꽤 많이 작년에 한 삼십 마리 넣었으니까요. 그 올해 지금 한 세 마리 죽었잖아요. 세 마리인가 네 마리 죽었잖아요. 나머지는 있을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있고, 여기도 우렁이도 있고, 여기도 또 뭐 미꾸리도 상당히 뭐 한 상당히 노쪽이, 근데 미꾸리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가물치가 이렇게 여기다 키워보니까요, 여기 황소개구리가 많았거든요, 이 연못에. 그래가지고 밤이 되면 그냥 황소 울음소리 있잖아요. 황소 울음소리가, 그러니까 황소개구리가 우는 소리예요. 엄청 큰 그 개구리 울음소리 있잖아요. 막 꾀, 꾀, 꾀 가는 거. 그게 많이 들렸었는데 여기서는 안 들려요. 가물치를 키운 뒤로는 안 들립니다. 없어요. 제가 몇 번을 밤에 후레쉬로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물, 여기도 물이 깨끗해요. 그래서 여기서 수, 그 수중 촬영하려고 지금 수중 카메라를 지금 구입을 해야 하는데 농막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지금 구입을 못 하고 있는데, 여기다가 수중 카메라 설치하고 가물치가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여기서 살아가는지를 한번, 예, 구독자님들한테 찍어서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 가물치가 사니까 여기 그 황소개구리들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단지 또 변수가 생겼어요. 저 밑에 연못 있잖아요. 그 우렁이 연못. 그쪽에서 이제 황소개구리가 삽니다. 거기서 소리가 나요. 그쪽에는 가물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올 이제 이 연잎들이 이제 시들면은 올 한 몇 월 달 시월 좀 지나서요, 그 수중 양수기로 싹 물을 퍼버릴 거예요. 한번 싹 바닥이 보이도록 퍼고 그 가물치가 사는지 뭐가 사는지 한번 싹 전체적으로 한번 이걸 그 보려고 그래요. 그리고 이거를 음 이제 그 정화도 하고 이제 깨끗한 청소도 일부 하고 연뿌리도 이제 채취해서 저 밑에다 심고 할 작정입니다. 그러니까 올 가을에나 아니면 내년 봄에, 내년 봄에 할까 해요. 왜냐면 연뿌리를 캐려면 내년 봄에 캐야 하거든요. 그래야 저 밑에다 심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내년 봄에 물을 한번 싹 빼서 뭐가 여기서 살고 있는지, 가물치는 분명히 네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내년에 번식을 해서 좀 많은 식구들이 가물치가 되는 상황이 되는지 이것도 한번 보고 싶고, 그 원래는 여기다가 가물치를 넣어서 황소개구리를 퇴치하려고 목표, 이거 목표를 잡았죠. 근데 퇴치는 됐는데 연못을 또 파다 보니까 저 밑에다 그쪽으로 간 거죠. 그래서 거기서 저녁에 엄청나게 소리가, 황소개구리 소리가 마-, 많이 나요. 이제 우렁이 연못에서. 근데 우렁이 연못에 민물고기들을 많이 넣거든요. 미꾸리라 뭐 이런 거. 근데 그런 게 살아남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가물치를 봄에 만약에 이, 여기에서 살아있다면 여기 한 두 마리 남기고 저 밑에다가 또 방류를 해서 가물치를 좀 황소개구리 퇴치용으로 활용할까 해요. 그래서 지금 연뿌리를 캐고 있습니다. 지금 저 밑에 연못에 심으려고. 네. 그 연뿌리도 너무 많아요. 지금 저 연, 지금 캐는 연뿌리는요, 관상용 연뿌리예요. 관상용. 그러니까 빨간 연꽃이 피는 그 굉장히 예뻐요. 빨갛게 피죠. 그러니까 하얗게 핀 거는 저 뿌리가 땅속으로 깊이 박여서 연, 그 연 자체가 커요. 막 이렇게 팔뚝만한 식으로 큽니다. 연 뿌리 자체가. 근데 저거는 관상용은 저 보시면 알지만 가느다라요. 근데 번식력이 너무 좋죠. 저 관상용은 금방 번식되더라고요. 막 이렇게 땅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물 위에서 막 이 뿌리가 번식을 합니다. 이렇게 막 얽히설키 막 그냥 막 이리 설, 이리 막 하고 저리 하고 막 이 자기네들끼리 막 뿌리가 번식을 해요.
그래서 관상용은 조금만 저렇게 심는 겁니다. 조금만 이쁘게 빨간 꽃, 빨간 연꽃 피게요. 그래서 내년 봄에 식용 그 연뿌리를 여기다가 쭉 심을 거예요. 다. 이, 이 연못도 그 만들었는데 지금 깊이가 요 우렁이 연못은 어, 어깨춤 정도 올라가는데 여기는 조금 낮게 이렇게 팠어요. 그래서 그 이 흐레나 이런 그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밑에 이제 미생물이나 이런 고기들이 그 먹이를 먹을 수 있는 그런 그 조건이 맞춰지려면 올해는 안 되겠고요. 내년에 가능할까요? 그런 게. 아무튼 뭐 우에 우렁이 연못 보니까 금방금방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 소금쟁이나 뭐 기타 여러 가지들이 와서 그 거기서 예 이렇게 놀고 그러는 걸 보면 이런 저 철새들도 날아들고 하면 뭔가 변화가 빨리빨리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, 이 땅들이 풀이 너무 많으니까 진짜 많아요. 뭐 조금 있으면 지금은 흙, 흙으로 보이잖아요. 이렇게 흙들로 다 보이는데 아마 한 달 있으면 뭐 제 어깨 정도, 뭐 제, 제 허리 정도, 뭐 그 정도로 자라버리겠죠. 근데 여기다가 뭘 예를 들어서 잔디씨를 뿌려서 잔디만 자라게 한다. 아니면 뭐 특정 식물을 심는다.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도저히 안 돼요. 내가 잔디를 한번 사다가 저 위에다가 심어봤거든요. 이만 원치를. 잔디가 지금은 흔적도 없습니다. 잡풀이 점령을 해서 뭐 잔디가 어디다 심었는지 보이지도 않아요. 그 틈새로 뭐 이런 여러 가지 잡풀들이 생겨버려서, 아무튼 뭐 이렇게 긴 영상으로 제가 나레이션으로 말씀드렸는데, 어, 앞으로도 이제 연못마다의 특성을 이렇게 제가 잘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꾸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쪽 연못도 이렇게 싹 수상식물 싹 해버렸어요. 저 밑에다 심으려고요. 이제 심어야죠. 수상식물을 저 밑에다 심을 거고요. 깨끗하죠? 저거 가져가면 이제 깨끗할 거예요. 여기 연못도 싹, 싹 청소를 했고 수상식물도 싹 뜯을 거 뜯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 버드나무도 싹 잘라버렸고요.